싸늘한 경기 속 불황의 시대, 괜찮은 투자의 길을 찾는 이들은 오늘도 갈 길을 찾아 방황하고 있습니다. 반짝이는 행운을 쫓아서 남들 모를 빈틈을 찾아서 떠나는 여정. 과연 정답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한치 앞 어두운 서바이벌 게임 속으로 이 한 몸 내던져야만 성공의 길이 열리는 걸까요? 아무런 입증된 증거도 없이 흐르는 소문과 순간의 직감에 의지하여 찾을 수 있는 걸까요? 과연 그럴까요? 그만해, 나 너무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죽어! 여기에 실적이 증명하고 역사가 보증하는 성공의 대로가 있습니다. 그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아산 탕정 젤존시티. 어디 과학적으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모든 것은 바로 실적이 증명합니다. 자족형 신도시의 수많은 성공과 실패의 케이스. 그중 무엇이 성공의 비밀이었는지 대표적인 사례를 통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족 기반이 부족한 신도시의 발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반이 되는 기업의 존재란 것은 주지의 사실. 신도시의 대표적인 성공 케이스인 수원 광교 신도시, 동탄 일, 이 신도시, 그리고 고덕 국제 신도시. 처음에는 여러 우려도 있던 이들 신도시가 성공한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피할 수 없는 진실. 그 뒤엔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 삼성이 있습니다. 아산 탕정 젤존시티 성공의 포인트 그 하나, 삼성의 존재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하나 더 짚어둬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열쇠는 바로 타이밍. 무슨 얘기인고 하니 주변 배후 삼만 세대가 있을 때 신도시별 상가 비율을 확인해보죠. 먼저 수원 광교 신도시의 상가 비율입니다. 동탄 신도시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덕 신도시의 경우는 어떨까요? 이어서 아산 지역 불당지구의 상가 비율 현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와 비교하면 현재 아산 탕정지구의 상황은 어떤가요? 빠른 자가 먼저 쟁취하는 황금의 벌판, 다시 없는 기회 선점의 가능성! 아산 탕정 젤존시티 성공의 포인트 그 둘, 일 퍼센트 상가의 희소성입니다. 지금까지 성공한 자족도시들도 처음부터 상권이 하나로 밀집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도시가 자리를 잡아가면서 유동인구수의 변화가 상권의 변화를 만들어냈죠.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동탄 신도시의 유동인구 변화와 상권의 이동. 외부 상권이 단지 입주 이후 내부로 밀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인은 무엇인가? 바로 교통대란입니다. 인구의 밀집이 다시 주변 지역으로 파급 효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아산 탕정지구는 어떨까요? 신도시가 제자리를 찾는 데 걸리는 평균 시간은 약 오 년! 현재 불당지구에 편중되어 있는 유동인구와 상가 비율이 탕정지구로 옮겨가는 것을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잠시 한번 생각해보죠. 국밥집 열 군데가 서로 경쟁하고 있는 옛 시가지와 아직 국밥집 한 곳밖에 없는 새 중심지와 앞으로 어느 곳이 장사가 잘 될까요? 불당지구의 현황이 그려내는 미래는 어떤 그림이 될까요? 과연 낙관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무엇이 가장 큰 차이일까요? 바로 지하철 탕정역의 존재입니다. 만약 불당지구에도 철도 역사가 있었다면 이야기는 달라지겠죠. 하지만 이미 되돌릴 수 없는 흐름인 것입니다. 아산 탕정의 이러한 여러 이점이 만들어내는 확고한 미래의 가능성. 젤존시티 성공의 포인트 그 셋! 자족도시로서의 강점입니다. 풍수지리라는 말이 있듯이 성공할 명당자리는 산수의 배치와 대지의 기운이 좌우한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어느 곳에 인구가 몰리고 어떤 곳에 발전과 확장이 이루어지는가? 그것은 역사를 통해 과학적으로 보증됩니다. 다시 한번 과학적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모든 것은 바로 역사가 보증합니다. 수도권과 전국을 잇는 광역교통망의 편의성이 지역 발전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에스알티 천안 아산역은 수도권을 잇는 중요한 광역교통망 이점이자 강남을 한 시간 거리로 이어주는 편리한 교통시설입니다. 고속철도 역사의 존재가 신도시의 성공에 기여한 성공 사례는 천안 케이티엑스역의 전적을 봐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아산 탕정 젤존시티 성공의 포인트 넷! 광역교통망의 확보입니다. 고속도로와 도시로 드나드는 관문은 언제나 복잡한 교통체증. 흐름의 변화는 도로 중심의 과거에서 고속철도 일일 생활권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역사 주변의 시설 확장에 따라 유동인구 증가의 효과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에 따른 구시가지에서 신시가지로의 새로운 상권 유입 또한 발생했죠. 아산 탕정지구의 현재 그리고 미래의 전망을 살펴볼까요? 현재의 주요 상권인 불당지구는 교통망상에서 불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수원, 동탄, 고덕, 과거의 사례에서 보았듯 교통체증으로 인해 삼성단지에서 탕정으로 옮겨오게 될 인구 유동 효과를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동인구의 변화가 만들어낼 엄청난 파급 효과는 아산 탕정지구에 열리게 될 밝은 미래를 보증합니다. 아산 탕정 젤존시티 성공의 포인트 다섯! 신시가지의 주역이 될 운명입니다. 수원, 동탄, 고덕 등 자족도시의 성공 사례에서 보았던 것처럼 달라진 미래, 높아진 삶의 질. 이제 우리의 미래에는 어떤 전망이 펼쳐질까요? 충남 제이의 인구를 자랑하는 아산시.
지역 내 산업단지 조성과 다양한 도시개발 사업이 이어지며 사람들의 뜨거운 시선이 더욱 집중되는 지금! 아산 특유의 낮은 평균 연령에 의해 기대 가능한 높은 소비력, 그리고 지역가치 상승으로 인한 인구 증가 등 더 큰 부가가치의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탕정에 들어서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를 비롯하여 신흥주거지에서 자족형의 신도시로 발전해가는 미래 확장의 전환점을 맞이한 이곳! 새로운 수요에 부응할 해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산 탕정 젤존시티. 지하철 일 호선 탕정역에서 바로 가까이 연결되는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천안 아산역, 그리고 주변 거주지역으로 이어지는 다양한 교통편, 천안 아산역에서 에스알티 수서역까지 삼십 분, 강남까지 총 한 시간 이내로 이어지는 수도권 구간을 비롯하여 신설되는 천안당진 고속도로를 통해 확대되는 광역교통망, 이어지는 국내 기업 및 외국 투자기업의 투자 유치는 지역의 경제 주목도 상승과 함께 다양한 배후 수요 증가를 예측하게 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의 아산 사업장 투자를 비롯 신창 및 인주 등 준공을 눈앞에 둔 산업단지들이 만들어낼 직접 및 간접 고용 효과는 향후 탕정지구에서 탕정 이 지구까지 흡수하는 자족 신도시로서의 발전 및 신흥상권으로서의 팽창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탕정 젤존시티는 일 호선 탕정역에 인접한 삼백이십 미터 길이의 메인 스트리트 상가로서 트윈시티 일, 이, 메디컬시티, 그리고 에듀시티의 각 테마별 블록으로 구성된 것이 특징입니다. 다양한 업종을 모두 수용하는 폭넓은 공간, 층별 에스컬레이터로 빠짐없이 이어지는 이동 동선, 건물과 건물을 잇는 스카이브릿지와 쾌적한 옥상 휴게공원 등 특별한 접근 포인트를 갖춘 젤존시티는 탕정지구의 중심 상업시설인 동시에 지역의 랜드마크로서 이점을 갖춘 생활복합형 상가입니다. 아산 탕정 젤존시티 성공의 포인트 그 하나, 삼성의 존재입니다. 아산 탕정 젤존시티 성공의 포인트 그 둘, 기회 선점의 가능성입니다. 아산 탕정 젤존시티 성공의 포인트 그 셋, 자족도시로서의 강점입니다. 아산 탕정 젤존시티 성공의 포인트 넷, 광역교통망의 확보입니다. 아산 탕정 젤존시티 성공의 포인트 다섯, 신시가지의 주역이 될 운명입니다. 이제껏 없었던 미래를 열게 할 단 일 퍼센트의 초대작, 바로 탕정역 젤존시티입니다.